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많은 말씀을 들었고 많은 표적을 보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는 음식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준 일도 있었고 말 못하는 자, 그리고 앞 못 보는 자, 걷지 못하는 자를 고쳤으며 귀신 들린 자도 고쳤습니다. 물 위를 걸었던 놀라운 일도 경험했으며 동시에 폭풍마저도 잠잠케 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도 살려내시는 예수님을 바로 곁에서 그 권능을 체험했습니다. 모든 능력을 본 제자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도 될 만큼 단단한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자기 인생을 걸고 쫓아갈 만큼 어떤 특별함을 예수님께로부터 보았던 것이죠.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믿음은 십자가 앞에서 와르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이해하지 못했고 부활에 관해서 말씀하실 땐 더더욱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열정과 믿음은 진짜였을지 모르지만 그 믿음의 내용을 뜯어보면 자기의 소망이었고 자기의 기대감이었을 뿐 예수님께서 이루려고 하시는 일, 죄와 사망에서 모든 사람을 건져내시는 십자가의 일을 소망으로 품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자주 충돌했습니다. 제자들이 원했던 방향과 다르게 일하시는 예수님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충돌했던 사람 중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팔아넘길 목적을 가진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내다 보니 예수님과 자신의 방향이 다름을 발견했고 차라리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겨야겠다, 대제사장에게 정보를 넘기고 작은 이득이라도 취해야겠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유다가 배신할 것도 아셨고 나머지 제자들도 다를 바 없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 떠나고 버림받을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대제사장과 로마 군인들로부터 조롱과 핍박을 당하실 것도 아셨습니다. 홀로 그 모든 짐을 져야 하고 고난의 길, 죽음의 길로 들어가야 할 것도 미리 다 알고 계셨습니다. 배신과 조롱, 고통과 죽음으로 가득한 길을 앞에 두고 가룟 유다를 비롯한 제자들을 바라보셔야 했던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실망감, 분노, 억울함과 같은 감정들이 차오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한 가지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그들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아셨습니다. 죄에 사로잡혀 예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들의 연약함도 끝까지, 무지함도 끝까지, 배신과 조롱과 고통과 죽음까지도 끝까지 사랑으로 덮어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조금 벗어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신 것은 제자들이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믿는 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어떤 것인지 몸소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단순히 발을 씻겨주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쯤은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끝까지 사랑하는 것. 끝까지 사랑하기로 결정한 예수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야 하는 것이죠.
끝까지 하는 것은 시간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밑바닥이 보일 때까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사람의 밑바닥을 보게 될지라도, 험한 꼴을 마주하게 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따라 끝까지 사랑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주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우리의 소명이자 믿는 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완벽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그렇더라도 자신의 모습 때문에 주눅 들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지 않으십니까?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우리도 그 사랑의 길을 조금씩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오늘을 채워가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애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